보람상조는 2019 대한민국 올해의 히트상품 대상을 2년 연속 수상했다고 5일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올해의 히트상품 대상은 대통령 소속 국가지식재산위원회, 산업통상자원부 등이 후원하며 전국 단위로 시상하고 있습니다. 독창성과 신뢰성을 겸비한 최고의 상품을 선정하고 발표함으로써 소비자의 합리적인 소비 문화 확산은 물론 대한민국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고자 제정되었습니다. 올해로 11회를 맞는 이번 시상은 소비자 직접 평가와 산학 전문심사위원단의 엄정한 심사를 거쳐 히트 상품을 최종 선정했으며, 상조 서비스에는 보람상조가 1위를 수상했습니다. 창립 29주년을 맞은 보람상조는 고객 중심 경영이란 기업 이념 아래 혁신성, 신뢰성 있는 서비스로 대한민국의 대표 상조기업으로 상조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보람상조는 지난 7월부터 업계 최초로 장례행사 부당 거래를 신고하는 장례행사 부당거래 신문고를 신설하고 포상제를 실시했습니다. 신문고 개설을 통해 고객 빼오기, 장례행사 빼돌리기 등 업계 내의 부당거래를 바로잡고 있습니다. 지난 2월부터는 상조업계 최대 규모로 전국 21개 지역 고객 만족센터를 신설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보람상조는 고객 관리에 있어서도 공정거래위원회의 선불식 할부거래에서의 소비자 보호 지침에 의거해 소비자들의 알 권리와 피해 예방을 위해 전자제품, 안마의자 등 결합상품 마케팅 없이 본질에 충실한 클린 서비스 캠페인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